안녕하세요, 사진작가 이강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많은 분들이 어쩌면 기다렸을 제품이죠. 고독스에서 나온 ad 이백 pro 버전 이에 대한 리뷰입니다. 종전에 나왔던 ad 이백 pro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인기를 끌었죠. 아주 커다란 후레쉬도 아니고 그렇다고 칠십오 와트짜리 작은 후레쉬도 아닌 이백 와트 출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크기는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크기를 가지고 있어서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제품인데 이번에 버전 이로 업그레이드해서 나왔습니다. 뭐가 달랐는지 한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carrying bag에 들어있어요. 가방을 열어보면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후레쉬 본체가 있죠. 여기에는 지금 배터리가 들어가는 홈이 있고요. 그리고 가장 크게 달라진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이 교체할 수 있는 헤드가 있습니다. 지금 이건 일반적인 후레쉬처럼, 어, 사용할 수 있는 헤드가 있는데 이쪽에 얘를 돌려서 빼게 되면은 이 헤드를 교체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꽂으면은 이렇게 바뀌게 되죠. 이 부분이 그전에는 이 엘이디 단자가 없었어요. 이번에 엘이디 단자가 들어가면서 그 부분이 많이 바뀌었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이런, 음, 조금 대형 조명들을 사용하는 이렇게 튜브, 플래시 튜브가 들어있습니다. 이 튜브에 보면은 이 빨간 점이 있어요. 빨간 점을 이 빨간 점에 맞춰서 꽂아주면은 쏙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깊게 찔러주시면은 되고요. 뭐 손으로 만져도 크게 문제될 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고, 배터리도 그 전에 사용하던 버전과 동일한 배터리가 들어있어요. 굉장히 배터리가, 어, 성능이 좋습니다. 배터리를 꼽아 볼까요? 이렇게 이쪽 홈에다가 꽂아주면 되게 돼 있어요. 뺄 때는 얘를 당겨주면은 이렇게 톡 하고 튀어나오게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뭐 자세히 조금 더 살펴볼게요. 그리고 또 이렇게 umbrella를 꽂을 수 있는 홀더가 하나 들어 있습니다. 이쪽 구멍에 umbrella를 꽂을 수 있게 되어 있죠. 이것도 좀 더 디테일하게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배터리 충전할 수 있는 이렇게 충전기가 충전기와 이렇게 어댑터들이 들어 있습니다. 뭐 나머지는 뭐 다 동일하게 되어 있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제품을 한번 볼게요. 뭐가 가장 달라졌을까요? 예전에 비해서. 예전 버전과 가장 크게 달라진 거는 일단은 이, 이 부분이겠죠. 여기 엘이디가 추가된 거, 그리고 이 헤드에도 엘이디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델링을 굉장히 좀 밝게 사용할 수 있고, 모델링 램프도 바이컬러, 그러니까 색온도 이천칠백부터 육천까지, 쿨 톤부터 따뜻한 톤까지를 모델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게 가장 큰 차이점이라 할 수 있고요. 어, 또 하나는 여기에 지금 환풍구가 생겼어요. 환풍구가 생겨서 그 점도 달라진 점이라고 할 수 있고, 뒤에 보면은 컬러 창으로 바뀌었습니다.
풀 컬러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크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아요. 어, 또 달라진 점이라면 이제 여기에 어, 열 배출할 수 있는 구멍이 생겼어요. 그래서 조금 더 플래시 성능을 좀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바뀌게 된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한번 디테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워를 킬 때는 이쪽에 파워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면은 파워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을 이렇게 돌려주면은 창이 나오게 되는 거죠. 보시다시피 이렇게 컬러 화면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측면을 보면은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 색깔이 컬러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어, 채널별로 컬러가 다르게 설정이 됩니다. 그 점이 가장 달라진 점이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달라진 게 보시면 여기 전구 표시를 누르면은 지금 off로 되어 있는데 프리로 바꿔볼게요. 프리로 바꾸면은 모델링이 들어오게 되는데, 자, 이렇게 들어오게 되죠. 색깔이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컬러를 한번 볼까요? 컬러를 보면은, 자, 오케이를 누르고 이쪽에 지금 이건 광량을 조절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지금 손을 보시면은 손의 밝기가 차이가 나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오케이를 누르고 아래쪽에 색온도가 지금 삼천오백인데 떨어뜨리면은 이천팔백까지 떨어지는군요. 제가 아까 이천칠백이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천팔백부터 육천까지 색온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따라서 지금 앞쪽에 컬러가, 모델링의 컬러가 달라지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프루프 이 모드는 내가 조절한 광량에 따라서 밝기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색온도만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저는 이제 쓰시면은 그냥 프리 모드에서 풀발광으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배터리를 조금 더 잡아먹긴 하겠지만은 뭐 배터리 용량이 워낙 크기 때문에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이게 지금 가장 크게 달라졌고, off 상태에서도, off 상태 지금 꺼져 있죠. 꺼져 있는 상태에서도 를 길게만 눌러주면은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뭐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메뉴를 한번 살펴볼까요? 메뉴를 보면은, 메뉴를 들어가면은 wireless가 있습니다. Wireless를 들어가 보시면은 채널과 그룹 아이디를 설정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이 채널 그룹 아이디 설정하는 거는 동조기와 동일하게 맞춰주시면 되고요. 여기 보면은 wireless sync라고 있어요. 이 아이랑 X three 동조기랑 같이 싱크를 시키면은 뭐 다른 이런 채널과 아이디 그룹 설정 없이 바로 두 개가 연결이 되게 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어요. 플래시 모드가 있는데 지금 노멀로 되어 있습니다. 노멀 같은 경우에는 색온도가 조금 틀어져서 찍힐 수가 있는데, 지금 컬러 모드로 놓으면은 지금 컬러 모드에서 보면은 이렇게 광량을 급격하게 변화시키면은 미리 테스트 발광 해줘야 그 다음부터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또 뭐 풀 발광으로 찍다가 여기서 찍다가 얘를 다시 이렇게 광량을 바꾸게 되면은 이렇게 한번 테스트 발광을 하라고 신호가 계속 나게 되는 거죠. 플래시 모드는 뭐 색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촬영 아니면은 노멀, 색이 정말 중요하다, 틀어지면 안 된다 그러면은 컬러 모드로 설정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photocell은 지금 오 퍼센트 되어 있는데 에스 원, 에스 투 모드로 갈립니다. 어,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에스 원 모드는 광동조 모드예요. 에스 원, 에스 투 모드 광동조 모드인데 다 차이점이라면은 에스 원 모드 같은 경우는 플래시를 매뉴얼 발광할 때 에스 원 모드를 쓰시면 되고, 에스 투 모드는 티티엘 발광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에스 원, 에스 투 모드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 안 쓰실 때는 그냥 off로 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에스에스는 고속동조 모드예요. 고속동조 모드는 on, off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모델링 모드가 continue 모드와 인터벌 모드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 아마 이게 continue의 약자인 것 같은데, 자, continue 모드에서는 지금 후레쉬를 이 상태에서 터트려 볼게요. 계속 모델링이 켜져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근데 모드를 인터벌로 해놓으면은 꺼졌다가 켜집니다. 그래서 발광할 때는 모델링 램프 꺼졌다가 다시 켜지게 되는 방식이 되는 거죠. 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어, 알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밑에 또 내려볼까요? 비프는 말 그대로 사운드가 방금처럼 삐삐 소리가 나온 거를 on off 시킬 수 있는 메뉴가 되고, 자, 타입이 있습니다. 타입은 뭐 분수로 되어 있는 게 있고 이렇게 일 단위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이거는 이렇게 일 단위로 놓고 제가 한번 보면은, 자, 이렇게 십부터, 그러니까 일 점 공부터 쭉 단계가 나눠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일 점 육, 뭐 오, 육, 칠, 팔 이런 식으로 나눠지기 때문에 이게 익숙하신 분은 이걸 쓰시면 될 것 같고, 아닌 분들은 여기서 분수 모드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분수 모드를 쓰는 걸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어, 십일부터 십까지 되어 있는 거는 사실 스탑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스탑 개념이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은 이 분수 모드를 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좀 더 직관적이죠. 어, 이렇게 보시면은 풀발광부터 시작해서 이분의 일로 줄어들고 사분의 일로 줄어들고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직관적으로 사용하시기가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분수 모드로 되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뭐 스탠바이 같은 경우는 뭐 일 분을 대기할 것이냐 뭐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디폴트 값이 일 분으로 되어 있고요. 밑에는 자동으로 꺼지는 건 육십 분이냐 뭐 구십 분이냐 삼십 분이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삼십 분으로 한번 맞춰볼게요. 그 다음에 밝기는 칠십 퍼센트인데 이, 이 액정이 지금 컬러 액정으로 들어오면서 올려도 크게 사실 밝기 변화를 잘 모르겠어요. 그쵸? 내리나 올리나 크게 잘 몰라서 그냥 칠십 퍼센트 디폴트 값으로 <laughs> 놓고 쓰면 될 것 같아요.
Delay랑 마스크는 어, 오프시켜서 사용하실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마스크도 이 동일한 모델의 플래시를 여러 대를 썼을 때 어, 마스킹을 해서 나중에 이제 포토샵 후작업하기 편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얘도 사실은 꺼놓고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뭐 이렇게 메뉴는 구성이 되어 있고요. 모드는 뭐 다들 뭐 매뉴얼 모드, 그리고 멀티 모드는 아시죠? 멀티 모드를 터트려 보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멀티 발광을 할 수 있게끔 되는 게 멀티 모드가 되고요. 그 다음에 티티엘 모드, 이렇게 세 개의 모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심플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옆에 이렇게 환풍구가 달려 있어서 조금 더 열 배출이 쉽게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보면 이렇게 엘이디가 들어가 있어서 전 버전과 가장 크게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한번 교체를 해보겠습니다. 렌즈를, 헤드를 교체를 하면 앞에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헤드를 교체를 해볼게요. 이렇게 홈과 홈을 맞춘 다음에 밑으로 딸깍하고 내려주시면 됩니다. 딸깍하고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앞에 튜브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잡아 빼면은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결합을 하실 때는 안쪽에 빨간 점이 보이실 거예요. 빨간 점과 여기 빨간 점을 일치시켜서 꽂아주면은 쉽게 삽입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죠. 이렇게 깊숙이 찔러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모델링 한번 켜볼까요? 이렇게 발광이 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우산을 꽂을 수 있는 브라켓이 있었죠. 우산 한번 장착해 볼까요? 자, 우산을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 홀더에 보면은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 이 홈에 우산에 우산 살대를 꽂아주시면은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쪽에 나사를 통해서 구멍을 좀 넓혀서 찔러 놓고 이걸 조여서 하면 고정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터트리면은 이렇게 맞고 튕겨져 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는 거죠. 사실 이 umbrella bracket 말고 여기 에스 투 브라켓을 사용해서 어, Bowens mount로 된 액세서리들 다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죠. 뭐 그거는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액세서리인데 제가 지금 갖고 있질 않아서 지금 어, 장착을 못하고 있지만은 주문을 해서 어, 다시 다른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그런 플래시죠. 어, 그냥 조그만 strobo를 가지고 나가기는 조금 애매한 촬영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이렇게 ad 이백 pro 투를 가지고 나가면은 조금 더 높은 출력으로 그리고 가벼운 무게, 휴대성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마 지금 버전 이가 나오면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떻게 조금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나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